조금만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아까 팬분께 보셨을 텐데. 허그타임 지금부터 우리 민지야. 어머, 어머, 어떡해, 자기야. 자기들도 돌려가는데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나온다. 자, 우리 현승부터 갑니다. 심장 소리가 들려가지고. 와, 류승룡 씨 정말 대박났죠. 자, 우리 민지. 자, 우리 류승룡 씨도 좀, 예.
사진 찍으세요.
자, 좋습니다. 다 나눠드리니까요. 스티커 다 받아가.
저는 광해 감독 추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800만이라는 숫자는 제 영화 인생에 있어서도 기록을 세운 숫자예요. 아마 그 숫자가 되기까지는 분명 영화가 재밌었던 이유도 있지만 그건 관객분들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그건 꿈의 숫자거든요. 아무튼 정말 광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류승룡입니다. 아, 예, 감개가 무량하네요. 예. 저 어저께 최종병기활 747만 기록 깼습니다. 광해가.
와우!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씬은 그 마지막 부분에 류승룡 씨가 칼을 가지고 와서 저를 제가 두 왕을 모셨다고 저를 처단해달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광해가 하선이 그동안 했던 일들을 이렇게 펼쳐보는 그런 씬이 있어요.
네. 네.
그 씬을 제일 저 개인적으로는 좋아해요.
아.
대사 없이 병헌 씨랑 저랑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데 마지막에 인사하는 장면에 그러니까 모든 걸 많이 담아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엔딩 씬이요, 마지막에.
예, 저도 그 장면에서 좀 눈물을 흘렸거든요.
아.
예, 저는 그 장면이 기억에 많이 같아요.
영화상엔 눈물이 안 보였거든요. 예. <laughs> 그러면 집에 가서
예, 집에 가서 울었어요.
많이 엉엉 우셨죠.
엉엉 울었어, 엉엉.
예. 아, 정말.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영화 때문에
레드2, 예.
몬트리올에서 촬영을 하고 있을 때 그 혼자 감독님하고 류승룡 씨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예. 아.
근데 그 카카오톡으로
네, 코코아톡, 예.
항상 사진 그 무대 인사 인증샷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지금 몇 만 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항상 승룡 씨가 저한테 보내줬어요.
아니, 병헌 씨 빈자리가 너무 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와가지고 약 올렸죠.
그러면서 굉장히 즐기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예.
<laughs> 메롱메롱 막 이러고.
예.
말 나온 김에 보여드릴까요?
아! 나 이래서 너무 좋아해요. 정말 예측 불허예요. 자, 이병헌 씨.
지금은 사실 그 깊숙이 있어요.
지금
저 안에 깊숙이 지방 안에.
예.
그래서 지금은 원팩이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고.
저만 할까요? <laughs> 정말 이러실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 살짝 어떻게 아니 예.
아, <laughs> 장난한 거고요.
그러면 말만 하신 걸로 해.
지금 찍고 있는 영화에서 또 그 역할상 어쩔 수 없이 또 몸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예, 확실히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레드2에서 볼 수 있습니까? 정확히 식스팩입니까? 에잇팩입니까? 저희 궁금해서 그러는데.
안 세봤는데 식스팩일걸요?
식스팩.
우리나라 영화인데다가 또 사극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실 보면서 와, 예전에 저런 문화가 있었구나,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신기해하는데 그 서양인들마저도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박수치면서 웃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예, 그래서 굉장히 처음부터 끝까지 뭐 모르는, 이해 못하는 거 없이 전부 다 이해하면서 웃고 즐거워하고 또 눈물까지 흘리고
통하는구나. 소름 끼치셨겠어요, 약간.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좀 신기했어요.
기자분들 스페인 쪽에 굉장히
아, 스페인어 할게요. 또 me pégate asquero te tocate saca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예, 그런 말씀이셨죠.
아, 예, 맞습니다.
만약에 제가 있는 동안 된다면 함께 같이 분장과 의상을 입고 그게 어디가 됐건 그게 어떤 형식이 됐건 팬분들과 함께 자리를 하는 자리를 꼭 마련하겠다라는 거 약속드리고요.
된다면, 네,
만약 제가 외국에 있는 동안 그렇다면 제가 그 분장 의상을 하고
그랬다면 미국에서 <laughs>
어떤 식으로라든 비디오를 찍어서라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저분장으로 계시면 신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쩔 수 없죠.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들 모두에게 팥죽을 한 대접씩 이렇게 한 그릇씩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제가 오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팥죽
예, 여러분들에게 팥죽을 전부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예, 팥죽 드시고 기운 차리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꼭 은수저로 떠보시고요. 예. 자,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